황기만 납치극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모든 설계자 바로 강재인이었습니다. 지난번 황기만을 만난 재인, 은호 유괴 사건을 언급하며 그에게 납치 자작극을 지시했습니다. 감옥에 갈까 두려웠던 황기만은 재인의 명령을 따랐고 납치된 척 영상을 찍어 돈을 요구합니다. 약속된 장소, 공원 벤치에 놓인 9억 원. 멀리서 지켜보던 노숙자와 황기찬은 돈을 가지러 온 범인을 붙잡습니다. 범인은 황기만이었습니다. 충격과 배신감에 황기찬은 형과 몸싸움을 벌였고 그 장면을 강재인은 멀리서 조용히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보기 좋네. 형제끼리 싸우는 꼴이라니.
강재인, 너랑 형이랑 짰던 거야? 어떻게 가족을 상대로 이런 짓을 해?
가족? 당신이 내 아들 은호에게 한 짓은 뭐야? 아빠라는 사람이 그런 짓 해놓고 지금 와서 가족을 들먹여? 영상 유포할 거야. 황기만이 자백하는 영상, 세상에 퍼지면 어떻게 될까? 친조카 유괴, 납치 자작극, 사고 날 때마다 회장이 무슨 돈으로 막았는지 다 세상에 알릴 거라고. 영상이 풀리기 싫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노숙자, 황기찬, 황기만. 꿇어. 잘못했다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
강재인 미쳤어?
당신이 선택해. 난 뭐든 상관없어.
알겠어. 꿇을게.
알았다, 구름아.
죄송해요, 재수씨.
됐어. 무릎 꿇으니 시원해. 이제 영상 지워.
그들을 바라보는 재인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원했던 장면인데 왜 이리 공허할까요? 시원할 줄 알았던 이 순간 문득 아들 은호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집에 돌아온 황기만과 황기찬.
그 돈 내가 가지기로 했는데 재수씨가 가져갈 줄 몰랐네.
형이 그 돈을 왜 가져?
재수씨하고 그렇게 하기로 했었어. 자작극 벌이기로 할 때 돈은 내가 가져가기로 했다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왜 안 돼? 납치된 척한 것도 나고 영상 찍힌 것도 나야. 온몸으로 망가진 게 나라고.
형.
나 무릎도 꿇었어. 납치된 연기도 해야 했고 창피도 다 당했어. 이만큼 했으니 그 돈 받을만 했다고.
그게 진심이야? 형은 죄책감도 없어?
이건 죄책감이 아니야. 협상이야. 재수 씨랑 나랑 그렇게 약속하고 시작한 일이야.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재수 씨 너무했어.
한편 오늘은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날입니다. 두 사람은 각자 자신의 디자인을 설명했고 왠지 분위기는 강재인의 디자인 쪽으로 쏠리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강재인의 승. 재인은 유출된 초안을 버리고 더 멋진 디자인을 만들어 결국 세리를 이기게 된 것입니다. 재인은 보란듯이 승리를 만끽하고 세리는 씁쓸히 퇴장합니다.
강재인 디자인까지 훔쳐다 줬더니 그걸 못 이겨?
말이 안 돼.
뭔가 이상하지 않아? 그 디자인 짧은 시간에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었어.
그럼 뭐야? 강재인이 일부러 디자인을 유출시켰단 거야?
그 초안 훔쳐오게 한 사람 누구였어?
도민준, 그 사람이 가져다 줬어.
도민준? 유경이 아빠잖아. 유경이는 재인이 친구고. 왜 그걸 지금 말해? 우리가 속은 거야.
강재인이 그렇게까지 했다는 거야? 처음부터 이 모든 게 우릴 속이려고 짜인 그림이었다고?
틀림없어. 강재인, 가만두지 않겠어.
승우가 결국 친엄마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미란이 직접 승우를 만나 출생에 대해 얘기하기 전 최자영이 승우의 사무실로 와서 말해버린 것입니다. 승우, 널 낳아준 생모가 누군지 이제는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왔다. 널 낳아준 생모는 고모란다. 강미란이 너의 엄마야. 지금 그걸 믿으라고요? 헛소리 집어치우세요. 헛소린지 아닌지는 고모 아니 너의 친엄마한테 물어봐. 그때 미란이 승우의 사무실 문을 열었습니다. 최자영과 승우의 분위기가 뭔가 심각하다는 걸 느끼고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섭니다. 고모가 내 엄마래요. 이게 말이 돼요? 아니죠. 아니라고 해요. 승우야, 진정해. 내가 다 얘기할게. 정말 내 엄마였어요? 내가 전에 날 낳아준 분에 대해 물어봤을 때 그때 왜 말 안 해준 거죠? 왜 날 이렇게까지 비참하고 하찮게 만들어요? 미안해, 승우야. 그딴 말하지 마요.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 승우는 울며 사무실을 뛰쳐나가고 미란은 최자영을 원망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왜 승우한테 말한 거예요? 내가 한다고 했잖아요. 슬퍼요? 내 심정은 생각해봤어요. 아들 못 낳은 죄로 평생 죄인 취급받으며 살아왔어요. 그래서 승우도 잘 키우려 했던 거예요. 근데 그 긴 세월 동안 고모는 내게 한마디도 안 했어요. 내 마음이 병들어가기 전에 사실대로 말했어야죠. 고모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라고요. 최자영은 미란을 밀치며 사무실을 빠져나갑니다. 남겨진 미란은 천천히 주저앉아 흐느끼며 중얼거립니다. 승우야, 엄마가 미안해. 최자영은 왜 그렇게 무리해서 승우에게 친엄마의 존재를 알린 건가요? 그날 낮, 자영은 병원을 찾았습니다. 요즘 자꾸 무언가를 잊고 이름과 전화번호도 가물가물해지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검사를 받았고 이날은 그 결과를 들으러 간 날이었습니다.
알츠하이머입니다. 보통 치매라고 부르는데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약물 치료하면 진행 속도가 늦춰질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치매라고요? 아니에요. 난 멀쩡해요. 이럴 리가 없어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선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떨구고 중얼거립니다. 이건 다 강씨 집안 사람들 때문이야. 평생 날 괴롭히더니 결국 내가 이렇게 된 거야. 고모도 용서 못해. 그녀는 마음속에 품었던 분노를 결국 복수라는 이름으로 꺼내들었습니다.
그래, 고모도 나처럼 마음 아파봐야 해. 그렇게 자영은 미란이 말하려 했던 진실을 가로채 승우에게 고모가 친엄마라는 사실을 폭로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말을 뱉고 나면 속이 시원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가슴 한켠이 아려울까요? 사실 승우가 고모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기 전까진 그녀도 이렇게까진 힘들진 않았습니다. 그냥 남편이 밖에서 낳아온 아들이라 믿고 잘 키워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고모, 그 둘이 수십 년을 아무 말 없이 자신을 속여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자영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배신감과 분노 속에서 승우도 고모도 결국 모두 미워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한편 디자인 경합에서 패한 강세리는 회사를 떠나겠다는 약속을 깨고 여전히 출근 중입니다.
기찬 씨, 나 그냥 이렇게 조용히 회사 다니면 안 될까? 문제 일으키지 않고 죽은 듯이 있을게.
디자인 경합에서 졌잖아. 잠깐 나갔다가 조용해지면 복귀하라고 했잖아.
강재인 혼자 회사 다니는 꼴을 내가 어떻게 봐. 그냥 조용히 회사 다닐게.
강재인이 가만히 있을까?
내가 YL그룹 회장 와이프인데 설마 날 쫓아내기라도 하겠어? 그리고 계약서를 쓴 것도 아니고 말로만 했던 약속인데 안 지키면 좀 어때? 나 끝까지 버틸 거야.
하여간 너도 참.
강세리는 밀려나기 전까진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강미란은 최자영을 찾아와 한 장의 서류를 내밉니다. 그 서류는 승우를 자신의 호적에 올리기 위한 동의서였습니다.
이제 승우를 내 호적에 넣으려고요. 여기 동의서에 사인해줘요.
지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제 승우도 알게 됐잖아요. 자기가 누구 아들인지. 그러니 제 아들로 들어와야죠.
승우 엄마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나예요. 고모가 아니라 내가 엄마라고요. 자그마치 27년을 내가 아들로 키웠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내놓으라고요? 고모 참 뻔뻔하네요.
27년 동안 승우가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언니는 알아요? 살인죄 누명까지 뒤집어 쓸 뻔했다고요. 그게 엄마예요? 승우 나한테 돌려줘요.
내가 그동안 받았던 고통과 분노, 수치, 절망이 얼마나 큰데 내가 승우를 놔줄 것 같아요? 어림없어요. 누가 뭐라 해도 승우는 내 아들이에요. 돌아가요. 다신 그런 소리 꺼내지 말아요.
강미란은 입술을 깨물고 돌아섰습니다. 쉽지 않으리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기로 합니다. 문이 닫히고 혼자 남은 최자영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승우를 줄 것 같아? 어림도 없지. 우리 재인이가 회사를 물려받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승우를 계속 내 밑에 두어야 한단 말이야. 승우를 데려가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한편 도윤의 집에는 발신인 없이 배송된 작은 택배 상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그 안에 종이 쪽지가 하나 있었고 이렇게 씌어 있었습니다. 강재인은 김도희를 죽인 살인자의 딸이다. 도윤은 그걸 보더니 얼른 옆으로 치웁니다. 잠시 후 도윤의 어머니 정윤희의 핸드폰으로도 익명의 문자가 도착합니다. 강재인은 김도희를 살해한 범죄자의 딸입니다.
도윤은 그 문자를 보고 당황한 얼굴로 휴대폰을 낚아채 문자를 지워버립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걸 보낸 거지? 무슨 의도인 거야? 절대 엄마가 봐선 안 돼. 그 쪽지를 보낸 사람, 강세리였습니다. 디자인 경합에서 패한 강세리는 회사에서 나가라는 강재인의 말에 분노했고 마침 재인이 김도윤의 집에 함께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강재인을 공격할 약점을 떠올렸습니다.
강재인, 아직도 자기가 YL그룹 회장 딸인 줄 아나 보지? 누굴 나가라 말아야? 건방지기는 주제를 좀 알아야지. 김도윤 엄마가 네가 살인자의 딸이라는 거 알면 과연 널 곁에 둘까? 오늘 아주 톡톡히 당해봐.
다행히도 도윤은 쪽지를 치우고 문자도 지워 정윤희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강세리가 보낸 쪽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강세리는 김도희 뺑소니 사건 때에도 자신과 황기찬이 함께 타고 있던 차의 블랙박스 파일을 의도적으로 도윤에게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은 사고 당시 모습을 담고 있었고 최자영을 범인으로 몰아 자신들은 사고에서 빠져나가려는 수단이었습니다. 강세리는 이번에는 강재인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또 한 번 쪽지를 보낸 것입니다. 황기찬은 강세리를 불러 말을 합니다. 말투는 단호했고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좀 전에 패트릭 정한테 전화 왔었어. 당신 자르라는 압박이야. 그러니까 관두라 했잖아. 잠깐만 쉬면 곧 복직시켜준다니까. 당장 관둬.
당신까지 왜 그래? 방금 강재인도 와서는 한 소리 하고 갔는데.
그러니까 왜 경합에 저 디자인까지 훔쳐다 줬는데 그걸 못 이겨?
진짜 승질나. 그만하라고.
강세리는 더는 듣지 않고 황기찬의 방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한편 승우는 재인을 찾아왔습니다. 강미란이 자신의 엄마라는 사실을 알고 회사에도 나가지 않은 채 방황하던 그는 재인을 만나 이 사실을 알리려 한 것입니다.
누나가 알아야 할 게 있어. 내 엄마가 고모래. 고모가 날 낳았대.
그래, 알고 있어.
왜 아무 말을 안 했어?
고모가 직접 고백한다 했고 그게 맞는 것 같아서 그런 거야.
많이 비웃었겠네.
그런 거 아니야. 넌 여전히 내 동생이야. 너에 대한 내 마음 똑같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누나 동생 아니잖아.
승우야, 누가 뭐라 해도 넌 내 동생이야. 27년을 함께 했는데 어떻게 내 동생이 아니겠니?
엄마는 아니라던데? 나 때문에 불행했다고 했어.
엄마 피해의식이야. 승우 너 잘못 아니야. 시간이 걸리겠지만 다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어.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건 회사에 다시 나가는 거야. 나는 내 동생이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하지만 승우는 재인의 말을 뒤로 한 채 천천히 일어나 자리를 떠납니다. 강미란의 고백은 그에게 너무 버거운 진실이었습니다. 재인은 혼자 남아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미란은 정윤희의 가게를 찾습니다.
승우를 되찾아올 방법은 하나뿐이야. 재인이가 언니 딸이라는 걸 밝히는 수밖에. 같이 살고 있는 재인이가 자기 딸 죽게 만든 사람 딸이라는 거 알게 되면 가만히 있지 않겠지? 세상에 그 사실이 알려지면 아마 언니도 감당 못할 거야. 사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우리 도희 사고 때 무슨 일이죠? 여긴 왜 왔어요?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서요. 재인이가 사장님 집에서 지낸다고 들었어요.
지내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죠?
재인이 제 친조카예요. 김도희 대리 죽게 만든 최자영의 딸이기도 하고요.
뭐라고요? 그게 사실이에요. 그것도 모르고 난 딸처럼 예뻐했는데. 근데 그걸 말해주는 이유가 뭐죠?
그 아이가 누구 딸인지 알고도 그대로 품으실 수 있을지 여쭤보고 싶어서요. 혹시라도 나중에 알고 상처받으실까봐 그 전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윤희는 말없이 자리에 앉습니다. 얼굴엔 아무 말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미란은 자신의 아들을 되찾기 위해 강재인을 흔들기로 마음먹습니다. 숨겨졌던 진실이 하나씩 드러나면 재인도 자영도 버틸 수 없을 거라 생각한 겁니다. 정윤희는 마침내 재인의 실체를 알게 됩니다. 바로 딸 도희를 죽게 만든 최자영의 딸이 강재인이었다는 사실을요. 낮에 강미란이 찾아와 모든 걸 폭로합니다. 강재인은 자신의 친조카이며 최자영의 친딸이라는 충격적인 진실. 그 사실 앞에서 정윤희는 무너졌고 깊은 배신감을 느낍니다. 집에 돌아온 윤희, 재인을 앞에 두고 추궁하듯 묻습니다.
엄마 이름이 최자영 맞죠? 그 사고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거죠? 김도희, 내 딸이 당신 엄마 때문에 죽었다는 거. 내가 그 아이 엄마라는 거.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기서 내 앞에서 웃고, 내 옆에 앉아 밥 먹고, 그 얼굴로 이 집에서 지낸 거예요.
죄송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날 속인 거죠? 이 방이 누구 방인지 알아요? 내 딸, 내 불쌍한 도희 방이에요. 그걸 알면서도 여기서 지냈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보람이를 보고 웃을 수가 있어요? 아무렇지 않게? 다 알고 있으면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필요 없어요. 그딴 말. 사과도 미안하다는 말도 다 필요 없어요. 살려내요. 불쌍한 우리 도희 살려내요. 살려내라고요. 도윤이 너 알고 있었니? 재인 씨가 도희를 죽인 최자영의 딸이라는 사실을.
네, 알고 있었어요. 그땐 말 못했어요. 엄마가 이 사실을 들으면 무너질 것 같아서요.
그걸 너 혼자 알고 아무 일 없는 척. 그 아이를 이 집에 들였다고? 그 여자의 딸을 품었어, 내 손으로.
엄마, 정말 죄송해요. 숨길 생각은 아니었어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강재인은 결국 더 이상 그 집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짐을 싸서 조용히 집을 떠납니다. 전날 김도윤의 집에 도착한 익명의 상자. 그 안에 들어있는 쪽지엔 강재인을 비방하는 말이 쓰여 있었죠. 재인은 그 쪽지를 황기찬이 보낸 거라 확신하고 그를 찾아가 따집니다. 황기찬, 이거 당신이 보낸 거지?
다짜고짜 뭔 소리야.
시치미 떼지 마. 쪽지의 문자까지. 강재인은 김도희를 죽인 범죄자의 딸이다. 진짜 아니라는 거야? 날 그 집에서 쫓아내려고 한 거면 헛수고야. 그렇게 안 될 거니까 계속 하고 싶으면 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거든. 이 내용 올릴 거고 문자도 공개할 거야. 사람들 다 알게 되면 당신 입장도 곤란해질 거야. 예전엔 몰랐는데 상대가 더러워지면 나도 그만큼 더러워져야 하더라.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나도 똑같이 돌려줄 테니까. 한편 강세리는 박미란의 지시에 따라 휴게실로 향합니다. 그곳엔 강재인이 먼저 와 있었고 구석엔 작은 책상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마음에 들어? 이제부터 여기가 내 자리야.
이거 뭔데?
경합에서 진 사람이 당장 퇴사하지 않겠다면 그에 걸맞은 대가는 있어야지. 팀장 자리 아웃됐으면 자리는 비워야 하지 않겠니? 후임 인수인계할 때까지 여기서 일해.
이래도 되는 거야, 정말?
박미란 상무님이랑 다 얘기된 거야. 뭐해? 앉아. 싫으면 바로 치울게. 그 대신 회사에서 당장 나가. 세리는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조용히 자리에 앉습니다. 잘 어울린다. 초라하고 없어 보이는 게 딱 너답네. 재인이 휴게실을 나가고 남겨진 세리는 눈물을 참지 못합니다.
내가 이렇게 끝날 것 같아? 강재인 두고 봐. 복수할 거야.
사실 도윤의 집에 쪽지를 보낸 사람은 강세리였습니다. 황기찬은 그 사실을 눈치채고 강세리를 불러 따집니다.
이거 당신이 보낸 거지?
그걸 왜 당신이 갖고 있어?
강재인이 돌려줬어.
그럼 도윤네 가족은 이 쪽지랑 문자도 못 본 거야? 내가 뭐라고 썼는지 알잖아. 그 애 살인자의 딸이라고 쓴 거야.
그런 얕은 수로 강재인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했어? 김도희를 죽인 여자의 딸인데도 그 가족은 아무렇지 않대. 그러니 그만해. 그나저나 DH홀딩스에서 당신 자르라니까 후임 올 때까지만 있고 그만두도록 해.
결국 나 나가야 하는 거야? 나 없어도 되겠어?
당신 정도 실력 갖고 계속 있어봐야 방해만 돼.
당신 변했다. 너무 달라졌어.
DH홀딩스에서 자르라는데 나도 어쩔 수가 없잖아.
알겠어. 후임 올 때까지만 할게. 회사에 지장 없게 마무리할게.
자신의 방으로 돌아온 세리, 주먹을 부르르 떨며 조용히 혼잣말을 남깁니다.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관두라고? 절대 못 관둬. 나 혼자 죽지 않을 거야. 강재인, 가만두지 않겠어.
할머니, 아줌마가 없어요. 옷장에 옷도 없고 가방도 없어요. 어디 간 걸까요?
김도희의 딸 보람은 아침에 일어나 강재인이 집에 없다는 걸 알고 정윤희에게 묻습니다.
아줌마, 이제 안 오셔요? 다른 데로 이사 갔어요? 저한테 이사 간단 말도 안 했는데.
아줌마가 급한 사정이 있었나 봐. 할머니도 이유는 잘 모르겠네.
저 많이 서운해요.
아줌마도 인사 못하고 가서 많이 서운했을 거야. 우리 보람이 많이 아껴줬잖아. 보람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시무룩한 얼굴로 자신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전날 재인이 자신의 딸을 사고로 죽인 최자영의 딸이라는 걸 알게 된 정윤희는 오열했고 재인에게 어떻게 여기서 살 수 있냐며 원망하였습니다. 재인도 눈물을 흘리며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정윤희가 사실을 알게 된 순간 더 이상 이 집에 머물 수 없다고 생각해 밤에 가방을 챙겨 조용히 집을 나간 겁니다. 도윤이 주방으로 들어와 정윤희 맞은편에 앉습니다. 어머니, 기분 좀 괜찮으세요? 내가 기분이 괜찮겠니? 그 일만 생각하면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재인 씨 잘못한 거 없어요. 어머니께 말씀드리려 했던 거 제가 막았어요. 내가 왜? 말씀드리면 너무 힘들어하실 것 같아서요. 나 죽는 걸 보기 싫으면 다신 그러지 마. 강미란 그 여자가 얘기 안 했으면 너는 끝까지 날 속였을 거야. 강미란 상무요? 그 사람이 말한 거예요? 그래, 어제 날 찾아와서 다 얘기해주고 가더구나. 자기가 재인이 고모라며 재인이 엄마가 우리 도희 사고 낸 그 여자라고 다 말해주더라고. 근데 왜 강상무가 어머니께 그런 말을 한 걸까요? 글쎄다. 왜 그런 얘기를 한 건지 나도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이유를 모르겠더라고. 아무튼 그 여자 때문에 강재인의 실체를 알게 됐지. 다음 날 유치원에 간 보람이가 돌아올 시간이 지났음에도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정윤희는 몰라 여기저기 전화를 걸어봅니다. 보람이가 버스에서 잘 내렸다고요. 근데 얘가 집에 안 왔어요. 어떻게 하죠? 친구들도 다 모른다 하고요. 정윤희는 연락이 닿는 모든 곳을 수소문했지만 보람이의 행방은 묘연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각 회사에서 일하고 있던 강재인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여기는 1층 로비입니다. 어떤 아이가 강재인 씨를 찾고 있는데요. 바로 내려와 주셔야겠습니다.
재인은 깜짝 놀라 하던 일을 팽개친 채 급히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웬 아이가 날 찾아왔다는 거지? 1층 현관 앞 택시 한 대가 서 있었고 그 안에서 익숙한 얼굴 하나가 그녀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줌마!
재인은 순간 멈칫하다가 곧장 뛰어나갑니다. 보람아, 여긴 어떻게 온 거야? 보람은 웃으며 대답합니다.
아줌마 만나러 왔어요. 전에 삼촌이 회사 이름 말해준 거 기억해서 택시 타고 왔어요.
재인은 조용히 아이를 껴안고 택시 기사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택시비를 지불합니다. 보람아, 어떻게 혼자 여기까지 올 생각을 했어? 할머니는 아시니?
할머니가 아줌마가 사정이 있어서 이사 가셨다고 하셨어요. 전 작별 인사도 못했는데 그래서 인사하러 온 거예요.
재인은 미소 속에 가슴이 아파옵니다. 그랬구나. 미안해. 아줌마가 보람이한테 인사도 못하고 가서 할머니 말씀대로 아줌마한테 급한 일이 있어서 갑자기 나오게 된 거야. 하지만 가끔 보람이 보러 갈게. 다음부터는 이렇게 혼자 오면 안 돼. 전화하면 아줌마가 갈게. 알았지?
네, 알겠어요, 아줌마.
제이는 아이를 꼭 안습니다. 아들 은호가 떠오르며 보람이의 외로움이 더 깊게 파고듭니다. 그녀는 곧바로 도윤에게 전화를 겁니다. 보람이가 절 보러 회사까지 택시를 타고 왔어요. 아줌마는 아직 모르세요. 아마 지금쯤 아이 찾고 계실 거예요. 도윤 씨가 보람이 좀 데려다 주세요. 알겠어요, 제인 씨. 많이 놀랬겠네요. 제가 인사도 못하고 와서 보람이가 많이 서운했나 봐요. 다음부턴 전화하면 갈 테니까 혼자 다니면 안 된다고 잘 얘기해뒀어요. 고마워요, 제인 씨. 도윤은 보람이를 데리고 집으로 향합니다. 집에 온 보람이를 본 정윤희는 벌떡 일어나 달려나가 아이를 와락 끌어안습니다. 보람아, 어디 갔었어? 할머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보람이는 작게 대답합니다.
아줌마한테 작별 인사하러 간 거예요. 할머니께 말씀 안 드리고 가서 죄송해요. 이제 아줌마 보고 싶을 때 전화하면 아줌마가 온대요. 다시는 혼자 어디 가지 않기로 아줌마하고 약속했어요.
정윤희는 아이를 꼭 안고 말없이 등을 토닥입니다. 도윤은 그 옆에서 조용히 고개를 숙입니다. 한편 제이는 도윤에게 정윤희에게 자신의 정체를 말한 사람이 누구였는지 묻습니다. 그건 바로 강미란이었습니다. 제이는 고모에 대한 놀라움과 서운함을 안고 강미란의 방을 찾아갑니다. 정말 고모가 아주머니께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 내가 말했다. 내 엄마가 누구인지는 그 집에서도 알아야 하지 않겠니?
그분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생각도 안 해봤어요.
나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이니?
적당한 때 제가 말씀드리려 했단 말이에요.
내 엄마한테 화가 나서 그랬다. 승우를 내 호적에 올리려 했더니 반대하더라. 지금이라도 내 아들을 찾고 싶은 내 마음. 넌 이해 못하니?
승우한테 지금까지 엄마는 단 한 사람뿐이었어요. 고모가 아닌 제 엄마요. 갑자기 고모가 엄마라고 나타났는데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평생 거짓된 이름으로 살게 놔두자는 거야?
아니요. 시간을 좀 갖자는 거예요. 승우가 고모가 엄마라는 사실에 적응할 시간을 주셔야지요. 갑자기 내가 내 엄마다, 내 호적으로 들어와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걸 진실이라 부르면서 그 아이의 세상을 무너뜨리는 건 사랑이 아니라 폭력이에요. 그때 그 앞을 지나가던 강세리가 상무방에서 흘러나오는 둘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잠깐만.
방금 뭐라고 한 거지? 강승우가 강미란의 아들이라고? 말도 안 돼. 그럼 지금까지 모두 속아온 거였잖아.
세리는 급하게 기찬의 방으로 향합니다. 디자인 경합에서 져서 당장이라도 회사에서 나가야 할 판인데 이건 하늘이 준 기회였습니다.
기찬 씨, 방금 사무실 앞을 지나다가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됐어. 강승우가 강미란 상무 아들이래.
무슨 그런 소리가 있어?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아니야, 분명히 똑똑히 들었어. 강미란이 호적에 강승우를 넣겠다고 했는데 강재인 엄마가 반대하는가 봐.
놀라운 소식인데 어떻게 지금까지 그 사실을 숨겨왔을까?
이건 강미란이 강승우를 YL그룹의 후계자로 밀겠다는 뜻이야.
진짜 그렇게 할까?
그러니까 강승우를 자기 호적으로 넣으려는 거지. 가만히 있다간 강승우가 모든 걸 가져가게 될 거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기찬 씨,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야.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우리 것 지켜내야지.
세리는 회사에 남기 위해 기찬 곁에 붙기로 결심합니다. 세리가 믿을 사람은 기찬뿐이고 이 기회를 어떻게 써야 할지 그녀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최자영은 가게에 나오지 않는 정윤희가 걱정되어 퇴근하는 길에 그녀의 집에 들립니다. 어서 오세요. 몸이 좀 안 좋아서 하루 쉬었어요. 내일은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자영은 거실을 둘러보며 대답합니다. 사장님 얼굴 뵈니 괜찮으신 것 같아 다행이네요. 여기 처음 와보네요. 사장님 댁 이렇게 생겼군요. 앉으세요. 차 한 잔 드릴게요. 자영은 무심코 거실 한켠 작은 방으로 향합니다. 문이 반쯤 열려 있고 그 안엔 책상과 작은 액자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햇살이 비치는 액자 속 김도희의 환한 웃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자영의 손이 액자 앞으로 천천히 다가갑니다. 액자를 본 순간 자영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손끝이 떨리고 입술도 눈동자도 흔들립니다. 김도희? 그럼 여기가 김도희의 집이라는 거야? 그 순간 정윤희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우리 도희예요. 얼마 전 뺑소니 사고로 먼저 저 세상으로 간 제 딸이에요. 자영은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뒷걸음치며 말합니다. 죄송해요. 갑자기 일이 생각나서 오늘은 먼저 가볼게요. 정윤희의 왜 그러냐는 물음을 뒤로 한 채 자영은 거의 뛰쳐나오듯 집을 나섭니다. 최자영은 불 꺼진 거실에 앉아 있습니다. 코트도 벗지 못한 채 어두운 공간 속에 가만히 있습니다. 김도희가 사장님 딸이었다니. 그녀는 숨을 헐떡이며 양손으로 얼굴을 감쌉니다. 그날의 사고 장면이 불쑥 떠오르며 자영의 눈에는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무너진 듯 바닥에 주저앉았고 텅 빈 눈빛으로 허공을 바라보며 오열이 터져 나옵니다. 짙은 안개 속 자영은 낯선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저 멀리 하얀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천천히 걸어옵니다. 가까이 다가와서 보니 그 얼굴은 김도희입니다. 자영은 울먹이며 다가섭니다.
도희양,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도희는 무표정한 얼굴로 자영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고개를 젓습니다. 자영은 눈물을 쏟으며 손을 내밉니다. 도희양, 한 번만 용서해줘요. 제발. 그러나 도희의 형체는 손끝에서 연기처럼 사라집니다. 자영은 식은땀에 젖은 채 깨어납니다. 방 안은 고요했고 도희의 눈빛은 아직도 자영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햇살이 어슴푸레 거실을 비추고 자영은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옷은 지난밤 그대로고 눈은 멍하니 허공을 보고 있습니다. 그때 자영의 휴대전화가 울립니다. 화면에는 강재인이라는 이름이 떠 있습니다. 한참 동안 벨소리를 듣던 자영은 조심스럽게 전화를 받습니다. 여보세요? 재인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엄마, 잘 주무셨어요? 어제 밤에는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자영은 한참을 말이 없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엽니다. 도희야. 재인의 목소리가 곧습니다. 엄마, 뭐라고 하셨어요? 자영은 웃는 듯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립니다. 도희야, 오늘은 엄마랑 놀러 갈까? 내가 좋아하는 꽃집에도 가고. 휴대폰을 든 재인의 손이 떨립니다. 엄마, 지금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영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저 멍하니 웃고 있습니다. 그 웃음은 어딘가 슬프고도 아주 멀리 가 있는 표정입니다. 그날 아침, 자영은 현실이 아닌 그날의 기억 속에 머무르게 된 것입니다.